저희가 9월 달에 이제 직접 연극을 할 곳이에요.
위아래로.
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준이라고 합니다. 연기, 발성 뭐 하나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요. 하지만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연극을 함께 할 건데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저는 길이라고 하고요.
네.
연극에 소질은 없지만 소울을 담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그게 이제 7개의 경추, 그 다음 여기 가슴을 이루고 있는 뭐 흉추, 그 다음 또 허리. 다른 건 좀 어때요? 어떤 차이, 어떤.
노란 색깔 이거는 그거예요. 드래곤볼 기예요. 여기는 이제 점혈, 기 이런 데가 이제 팍 다 뚫려서
그런 거, 왜 그런 거.
저는 그냥 눈 감고 서 있을 때 저한테 느껴지는 대로 그렸는데, 요거는 이제 발가락, 요거는 이제 몸 기둥, 그리고 이런 빗물은 5개잖아요. 손가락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목에 있는 척추가 그때 뼈가 7개래요. 그래서 7개의 이파리, 그리고 머리는 뇌 해가지고 노란 색깔로 이렇게 하나의 식물을 표현해봤습니다.
더 많이요. 여기 위아래도요. 위아래도 더 많이 써요. 네, 계속 하시면서 그리고
안 되는데요.
위아래로. 위아래. 나요?
저는 훈훈한이랑 느긋함이랑 잠잠해짐, 그냥 훈훈한 지금 이 분위기랑 제가 강박이 심한데 지금 강박 없이 좀 느긋함이랑, 그리고 아까 저거 할 때 저는 뭐 좀 외부 활동이나 그런 거 힘들어 해가지고 지금 앉아 있어서 좀 많이 잠잠해진 것 같아요.
잠이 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그렇게 해서 세 가지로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앞날을 생각하면 까마득해요. 그냥 까마득하고.
어떤 앞날을 의미하는 거예요?
그냥 모든 미래를 생각하면 저는 부정적인 게 생각이 흘러가는 것 같아요. 뭐 재판도 부정적으로, 그냥 재판도 아직 갈 길이 너무 멀어서 까마득하고, 본사는 또 언제 해야 하며 추징금은 언제 갚아야 하며 또 공부는 언제 해야 하며 그냥 그런 미래를 생각하면은 지금 해결해야 될 게 저도 많아서 답답한 것 같아요. 그 마음이 아픈 이거는 그냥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. 그 맥 빠지는 거는 그냥 기분이 없습니다. 저희 지금 가는 곳이 저희가 9월 달에 이제 직접 연극을 할 곳이에요.
네.
그래서 약간 사전 탐방 겸 가고 있습니다. 소감이 어떠신가요?
14살 이후로 연극이나 뮤지컬을 본 적이 없어서 일단 굉장히 설레고
네.
기대돼요. 그리고 그거를 또 이제 저희가 만들어 가면서 그런 경험도 너무 좋은 것 같고, 연극을 직접 올려서 이제 관객들 앞에서 저희가 공연을 하잖아요. 네, 그런 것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.
저희 연극 잘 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
안 되는 건 없다.
안 되는 건 없어요.
네, 저희가 지금 필로폰도 끊었는데 뭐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?
네. 아, 그쵸.
네, 죽어야만 끊을 수 있다는 그 필로폰도 끊지 않았습니까?
전 연기의 연자도 모르는데 일단
저도 필로폰의 필자도 몰랐는데, 아니다, 다시, 다시. 동영상이야.
네.
너무 재밌게 봤어요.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이후로 처음 뮤지컬을 보는데 이게 씬, 한 씬 한 씬 끝날 때마다 닭살 돋았어요. 너무 재밌게 봤고 진짜 자주 보러 오고 싶어요. 공연 같은 것들.
저희가 연극 앞으로 해야 되는데 잘 할 수 있겠죠?
네.
그거에 대해서도 한마디.
주 5일 한 12시간씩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무슨 역할 하고 싶어요?
그러니까 주인공은 아닌데 그렇다고 조연도 아닌 약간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역할.
나탈리를 사랑하는 남자의 역할이요? 알겠습니다.
그리고 그 데니스라는 배우가 성이 나랑 똑같아서 뭔가 더 호감이 갔던 것 같아요.
이 올슈거 뮤지컬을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예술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거기서 제가 입학했을 때 그 신입생 공연으로 이 공연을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학생들이 하는 거를 한번 봤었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보는 건데 오랜만에 봐도 이런 소극장에서 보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
저희도 다음에 연극해야 되는데 잘 할 수 있겠죠?
근데 제가 그 입장에서는 <laughs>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저희 하루에 12시간씩 한 <laughs> 몇 달은 연습해야지
그래요? 알겠습니다.
한 이 세 발의 그 뭐야 이거 발톱만큼 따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솔직히 공연 보면서 배우도 배우인데 그 조명 효과가 그게 진짜 이렇게 막 이 반짝반짝한 조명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제 가슴이 막 이렇게 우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근데 그런 조명 연출 이런 것들도 그 공연장 전체의 분위기를 다 흔들어 놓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것들도 그래서 제가 뒤를 한번 돌아봤거든요. 근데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 모습들이 보여서 그분들의 모습도 제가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어요. 저는 그게 더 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. 배우들도 봤을 때도.
조명.
저는 이거 연극을 보면서 진짜 신기했어요. 이 사랑, 인간의 사랑의 모든 거를 다 이렇게 그 표현력이 좀 부럽기도 했고, 저는 표현을 잘 못하는데 저 배우들은 표현도 잘하고 엄청 그런 자유로워 보여가지고 행복해 보여가지고 좀 눈물도 날 것 같았고 굉장히 좀 부럽다, 그리고 재밌어 보인다, 행복해 보인다 이런 것도 다 느꼈고, 앞으로 저도 연극을 해야 되는데 제 표현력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저 너무 소극적인 사람이라서 네, 한번 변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역할을 제일 하고 싶어요? <laughs>
생각을 안 해왔지만
진짜 부담스럽겠다.
진짜 죽었어?
아니요, 마음만큼은 좀 눈에 튀는 거 하고 싶지만 그럴 자신이 없어가지고 네, 그래가지고 그냥 그 반대인 조각상.
응. 그럼 체드. 아, 소심한데? 알겠습니다. 확실히 춤과 노래와 연기가 이렇게 함께 할 때 그게 이렇게 관객들한테도 뿜어져 내지는 그런 에너지 이런 게 정말 재밌다라고 생각했고요. 배우들이 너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, 나도 다시 무대에 서고 싶다 <laughs> 이런 마음. 네, 그리고 다 같이 온 멤버들이 너무 즐겁고 재밌게 봐주셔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 다음에 또 자주 보러 와요.
9월 달에 저희가 작품을 잘 만들 수 있을까요?
<laughs> 잘 들어주십시오. 아, 근데 지금 앞에서 이제 다 주 5회 12시간씩 연습을 이제 해야겠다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다 그런 마음이 준비가 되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렇게 화이팅 하면서 달려보겠습니다.
네. 좋은 작품 기대하겠습니다.
화이팅!
네, 화이팅입니다.
네.